민주당에서 다음 달 9일 노란봉투법과 방송 3법을 처리하겠다고 밝히자 언론에서 일제히 여야 간 신사협정이 벌써 깨지는 것이 아니냐는 우려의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여야가 신사협정을 맺은 이유는 이견이 있는 사안에 대해 서로 소리 높여 싸우기보다 차분하게 숙의를 통해 합의를 이루어보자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당의 반대를 무시하고 노란봉투법과 방송 3법을 단독 처리하겠다는 것은 피켓, 고성, 막말보다 심각한 여당 무시로 신사협정의 정신에 완전히 어긋나는 일입니다. 야당이 첨예한 쟁점 법안을 일방적으로 처리할 때 사회 전체의 갈등이 격화된다는 것은 지난 간호법 사태를 통해 분명히 확인된 사실입니다. 기업 절대 다수가 반대하고 있는 노란봉투법을 민주당이 끝내 강행 처리한다면 산업 생태계가 혼란에 빠지고 노사 갈등이 격렬해져 간호법 사태를 훨씬 더 능가하는 막대한 사회적 비용이 발생할 것이 자명합니다. 또한 방송 3법 역시 공영방송의 편파성을 오히려 심화시킬 우려가 커서 공영방송에 대한 국민의 불신을 더욱 키우는 결과를 가져올 뿐입니다. 100번 양보하더라도 예산안 심사를 앞두고 있으며 대외 경제 환경도 더욱 어려워지고 있는 지금은 결코 표결을 강행할 적기가 아닙니다. 내년 총선을 앞두고 정부의 정치적 부담을 한 번 더 지우고 지지층을 결집시키겠다는 정략적 의도로밖에 볼 수 없습니다. 어쩔 수 없이 우리 당은 필리버스터를 통해 국민들께 두 법안을 통과시킬 수 없는 이유를 상세히 설명드리고 끝내 민주당이 단독 처리를 감행한다면 대통령께 거부권 행사를 건의드릴 예정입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그 과정은 국민 분열과 사회적 혼란이 수반되어 매우 고통스러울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당은 민주당의 표결을 늦추고 숙의를 통해 사회적 합의를 이루는 노력을 더 해보자는 제안을 드립니다. 민주당도 정부와 여당을 곤란하게 하는 일보다 국민의 고통을 더하는 일을 먼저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금요일 국방위 국정감사에서는 지난 5년 동안 북한이 9.19 군사합의를 위반한 사례가 서북 도서 일대에서만 3,600여 건에 달한다는 사실이 확인되었습니다. 서해 완충구역 내 북한의 포사격 위반은 110여 회에 달하고 포신덮개 설치 및 포문 폐쇄 조치와 관련해서는 3,400여 회에 달하는 위반 행위가 있었다고 봅니다.
사실상 북한은 9.19 군사합의를 매일 위반해 온 것입니다. 이렇듯 9.19 군사합의가 우리만 준수하는 합의로 전락함에 따라 실질적으로 우리 안보 역량을 위축시키고 대북 방위태세에 부정적 영향을 주고 있다는 지적이 정치권뿐만 아니라 군 안팎에서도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민주당과 이재명 대표는 9.19 군사합의를 그대로 유지해야 한다는 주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는 9.19 군사합의로 인해 군사 충돌이 줄어들었다며 평화를 만드는 게 진짜 안보라고 주장했는데, 이는 북한의 무수히 많은 군사합의 위반 사례를 무시하고 보고 싶은 것만 보려 하는 확증 편향에 다름 아닙니다. 북한은 최근 세계 안보를 뒤흔드는 골칫덩어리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러시아와 북한의 무기거래가 현실화되고 막대한 양의 북한 포탄이 우크라이나 전선으로 이송됨에 따라 러시아의 포격과 공세가 다시 매서워졌고 전쟁이 더욱 장기화될 기미가 보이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북한이 러시아에 제공한 포탄은 약 30만 내지 35만 발로 러시아군이 한 달간 사용할 정도의 물량이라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과 전쟁을 벌이고 있는 하마스 또한 북한의 무기를 일부 사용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국제 분쟁의 탄약고로 떠오른 북한이 무기 거래를 통해 얻은 이익을 우리 안보를 위협하고 한미동맹을 견제하기 위한 무기 개발과 핵미사일 개발에 투입할 것이라는 것은 너무나도 명약관화한 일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예전과 같은 안일한 안보관을 유지하며 우리 군의 안보 역량을 스스로 제한한다는 것은 국민을 지켜야 할 국가의 의무를 도외시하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예비역 장성단체에서 9.19 군사합의에 대해 공익감사를 청구했다고 보도했는데, 만약 감사원 감사가 진행된다면 9.19 군사합의가 우리 안보 역량을 어떻게 저해하고 있는지 그 실태를 추가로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전에 이미 국회 국정감사를 통해서 여러 문제점이 여실히 지적된 만큼 군과 정부는 9.19 군사합의의 안보상 득실을 면밀히 검토하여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데 소홀함이 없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